할렐루야. 음, 자신의 꿈보다 가족을 위해서 오억 원을 가감없이 포기하는 마음이 바로 아버지의 마음이었다면, 우리 하늘 아버지이신 하나님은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낌없이 우리들을 향하여 주셨던 놀라우신 사랑의 아버지이신 줄 믿습니다. 그 아버지의 사랑으로 우리가 끊임없이 그 가족을 사랑하고 품어야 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되어집니다. 어떤 사십 대 아들과 육십 대 어머니가 주일날 아침에 실랑이가 벌어진 거예요. 야, 빨리 일어나 교회 가라고 엄마가 깨우기 시작합니다. 아들은 모처럼 주일인데 늦잠 좀 잤으면 좋겠다고 왜 깨우냐고 일어나지 않아요. 그랬더니 엄마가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내 속이 썩니다. 썩어. 빨리 일어나. 그러면서 이불을 붙잡고 이불을 젖힙니다. 그랬더니 아들이 엄마에게 오늘 정말 나 교회 가기 싫습니다. 아니, 교회를 왜 안 가냐고 엄마가 반문하여 물어요. 그랬더니 아들이 가지 말아야 될 이유를 대려면 열두 가지도 넘어요, 엄마. 그랬더니 엄마가 아이고, 이 녀석아 속이 터진다. 세상 사람들은 다 안 가도 너는 가야 되지 않겠냐? 너가 담임 목사인데. 엄마가 아들을 깨워서 <laughs> 일어나는데 그 아들 이름이 뭐예요? 담임 목사예요. 담임 목사. 오늘 여러분 참 좋은 날입니다. 모처럼 온 가족이 한자리에 모여서 함께 예배하는 온 가족 주일 예배입니다. 특히 담임 목사도 교회 오기 싫은데 이 자리에 앉아있는 우리 사랑하는 어린이들, 학생들 참 힘들게 이 자리에 앉은 거 삼가 조의를 표합니다. <laughs> 얼마나 힘들고 어려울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자리가 너무 귀하고 너무 아름답고 너무 소중한 자리이기에 포기할 수 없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사회가 산업사회로 바꾸면서 얼마나 많은 희생이 있는지 몰라요. 그 희생 중에 가장 큰 희생을 뭘까요? 가정이 가장 큰 희생이 되어졌다, 이 말씀이에요. 모두 뿔뿔이 흩어져 살다 보니까 가정에도 멀어졌고 가족에도 멀어졌고요. 형제에도 멀어졌고 부모도 마음이 멀어지기 시작했다, 이거예요. 오늘 모처럼 한자리에서 이렇게 예배드리는 것 자체가 여러분 힘들고 어려운 세대 가운데 우리가 살고 있더라, 이 말씀이에요.
자, 오늘 이렇게 한자리에 모여서 우리가 예배할 때 우리가 어떻게 좋은 관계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수 있을 것인가, 오늘 하나님 앞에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 앞에 생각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자녀들에게 부탁하고 싶은 거예요. 자, 일 절부터 삼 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아멘. 우리 자녀들이 부모님에게 효도할 이유가 있다. 첫 번째는 무엇이냐? 따라합니다. 부모님은 나에게 생명을 전수해 주셨다. 우리가 왜 부모님에게 효도해야 되고 공경하고 또 부모님에게 순종해야 되느냐? 부모님은 나에게 뭘 주셨다고요? 생명을 주셨다고요. 생명을. 내 부모님이 계시는 오늘은 내가 존재할 수 있는 이유다, 이 말씀이에요. 생각이 이쯤 되면 부모에 대한 고마운 마음은 표현할 길이 없다 이거죠. 부모님이 계셨기에 내가 있고, 부모님이 지금까지 나를 돌봐주셨기에 내가 있다, 이 말씀이에요. 여러분, 부모님이 생존해 계시다는 것만으로도 축복이요, 행복이요, 기쁨인 줄 믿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말이 있다면 아버지요 어머니 아니겠어요? 그죠? 세상에서 그렇게 불러도 그렇게 마음이 미어지고 그렇게 불러도 싫을 싫지 않은 그 이름이 무엇이냐? 아버지요 어머니다 이거예요. 아빠와 엄마, 그만큼 소중한 말이 어디 있겠어요? 우리 아이들만 한번 해볼까요? 아빠 엄마 시작! 야, 그래서 되겠어요? 큰 소리로 아빠 엄마 시작! 아빠 엄마! 네. 여러분, 이 아빠 엄마라는 말이 얼마나 소중한지 우리나라 역사에 보면 연산군이라는 왕이 있었죠. 그가 처음부터 그렇게 포악한 왕은 아니었습니다. 연산군에게는 어머니가 없이 자랐어요. 어렸을 때 그 어머니가 사약을 먹고 죽었지 않습니까? 연산군이 어려서 하루는 밖에 나가 놀다가 돌아온 거예요. 그의 아버지 성종이 연산군을 불러서 물어봤습니다. 연산군아, 밖에서 무엇하고 놀다 왔니? 그러니까 연산군이 아버지 성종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버님, 송아지가 어미소를 바라보면서 엄마 엄마 하고 뒤쫓아가는데 그 모습이 얼마나 부러운지 모르겠어요. 그 모습을 보면서 제가 부러워하고 왔답니다. 그 이야기를 들었었던 아버지 성종이 뒤로 돌아서 많이 울었다고 합니다. 결국에는 여러분 연산군이 어떻게 됐어요? 포악한 왕이 되어져서 왕자를 쫓겨난 그런 아픔을 겪게 되지 않습니까? 왜 그럴까요? 어머니에 대한 사랑과 어머니에 대한 그 아픔의 상처일 수 있다라는 것이죠. 성경을 말씀하시기를 내 부모를 공경하라. 이것이 첫째 가는 계명이다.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부모는 마땅히 공경받아야 할 대상이고 그분들이 있기에 오늘 우리가 존재하기 때문에 그분은 정말 존귀한 그런 공경받아야 될 대상이다, 이 말씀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부모를 공경함을 율법에 못을 박았어요. 인간의 도리 중에 가장 첫 번째가 뭐예요? 부모를 공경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복받는 길 또한 부모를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공경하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마땅히 부모를 공경해야 하고 이것이 기본 도리요 복된 삶이다, 이거예요. 자, 우리 자녀들이 옆에 계신 부모님들과 우리 어른들에게 한번 말씀을 볼까요? 우리 바라보시면서 사랑하고 존경합니다. 시작! 사랑하고 존경합니다. 예. 그럼 여러분, 부모들은 자녀에게 어떻게 대해야 될까요? 따라합시다. 자녀는 부모의 상급입니다. 여러분, 자녀는 부모의 상급입니다. 사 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할렐루야. 부모들은 자녀들을 어떻게 하라고요? 노엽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부모는 혼자 유아 독존할 수 없습니다. 그가 존귀함을 받을 수 있는 것은 자녀가 있기에 존귀함을 받을 수 있다, 이 말씀이에요. 성경에 보면 그래서 자식을 상급이요 열매다. 자식을 분명히 상급으로 이야기합니다. 부모가 부모 될 수 있는 것은 자녀가 있어. 자녀가 힘이 되어지고 열매가 있기에 여러분 어떻게 해요? 자식이 있는 부모들은 힘이 있습니다. 든든합니다. 안정감이 있어요. 옛날에는 아들이 좋다고 하는데 요즘은 뭐가 좋다 그래요? 딸이 좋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아들, 딸 구별하지 말고 우리가 다 좋은 우리의 자녀가 있기에 행복한 줄 믿습니다. 부모들이 자녀를 사랑하는 것, 여러분 옛날에는 아내 자랑하는 거를 뭐라고 얘기해요?
팔불출이다. 자식 자랑하는 거를 반병신이다. 이렇게 얘기했다고 해요. 자, 그런데 아내 자랑하는 거는 팔불출일 수 있지만 제가 생각하기에는 자식 자랑하는 것은 반병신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왜 그러냐? 자식 자랑하는 건 불출, 어려서 못난, 못나고 어리석은 낮은 사람을 이야기할 때는 그런 불출이라는 말을 써서는 안 된다, 이 말씀이에요. 왜? 부모가 자식을 대견하게 여기는 것, 여러분 이것은 인지상정인 거예요. 자랑하는 것 또한 그 내가 잘 되어지는 것보다 자식이 더 잘 되어지는 게 우리의 행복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옛말에 이런 말이 있어요. 아내는 남의 아내가 이쁘고 자식은 내 자식이 이쁘다. 이런 옛말이 있다고 얘기해요. 에? 여러분, 자식이 부모에 대한 마음은 다 한결같다, 이 말씀이에요. 에? 성경이 이렇게 귀하고 소중한 자식이 얼마나 귀엽게 여겼는지 주의 교훈으로 훈계하고 양육하라, 이 말씀이에요. 자식은 부모에게 있어서 그만큼이나 소중하고 존귀한 존재단 말이에요. 그러면 세 번째, 부모 자식 간이 어떻게 지내야 돼요? 따라합시다. 좋은 관계를 유지해야 된다. 자, 주, 여러분 부모와 자식이 좋은 관계를 유지해야 되는데 쉬워요, 어려워요? 우리 자녀들한테 한번 물어볼게요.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게 쉬워요, 어려워요? 어렵대요. 여기 어렵대잖아요. 예? 자녀들이. 예? 예? 여러분 부모들도 자식들하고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게 쉬워요, 어려워요? 어려워요. 머리가 점점 커질수록 더 어려워요, 쉬워요? 더 어려워요. 더 어려워요. 예? 그러기 위해서 우리에게 유념해야 될 두 가지를 여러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자식들에게 먼저 말씀드릴게요. 자녀들 따라하세요. 부모님을 공경하자. 자, 우리가 좋은 관계를 하기 위해서 자녀들은 부모님을 공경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예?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이 세상에 가장 값있고 존귀한 이름은 아버지다, 어머니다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이 세상이 아무리 성공하고 잘나고 출세하고 그랬어도 부모에게 효도하지 아니하고 여러분 부모에게 막대하는 자녀가 성공하면 그것은 진짜 성공이에요? 성공이 아니에요? 성공이 아니다, 이 말씀이에요. 사람은 부모의 관계가 잘 되어질 때 떳떳하고 그 권위를 인정받게 되어집니다. 자녀들은 이것이 명확하게 있어야 되어져야 돼요. 자녀들만 한번 따라해 볼까요? 부모님에게 잘하자. 부모님에게 순종하자. 이것이 복받는 비결이다.
할렐루야. 예. 복받는 근원은 내 부모를 공경하고 잘하는 거예요. 성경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잘되고 장수하리라. 할렐루야. 여러분 오래 살고 싶으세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부모에게 어떻게 해야 돼요? 네, 공경하고 잘해야 될 줄 믿습니다. 네, 이것이 인생에 있어 가장 중요한 기본 질서다 이 말씀이에요. 부모가 보통 부모라는 이런 명사가 아닌 것이에요. 자식을 먹여 살리기 위해서 경쟁사회에서 노심초사하셨던 아버지가 계시고요. 자식을 먹여 살리기 위해서 여러분 다섯 자녀를 낳고 세 자녀를 낳고 여러분 옛날에는 여덟, 열 자녀까지 낳는 여러분 어머님이 계시잖아요. 그래서 속이 어떻게 했어요? 다 비었다고 이야기해요. 예? 알맹이를 모두 빼어줘서 빈 껍데기 같은 인생이 되어졌다. 이게 우리 어머님들의 고백 아니겠어요? 이것이 부모입니다. 부모라는 존재는 자식을 위해서 존재하는 존재다. 자식을 위해서 자기 맛있는 것, 자기가 존귀한 것도 아낌없이 다 주는 게 뭐예요? 이게 부모예요. 할렐루야. 오늘 성경에 보면 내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이 약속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를 낳아주시고 길러주신 고마우신 부모님을 공경해야 된다. 이것이 중요한 줄 믿습니다. 두 번째는 부모들을 한번 따라해 보시겠어요? 부모는 삶으로 권위를 지켜야 한다. 부모님들이 꼭 지켜야 되고 알아야 될 건 무엇이냐? 권위를 지켜야 돼, 자녀들에게. 어떤 권위를 지켜야 돼요? 삶으로 권위를 보여주셔야 된단 말이에요. 자, 옛날에는요, 자식에게 명령만 하면 자식들이 다 순종했어요? 순종 안 했어요? 순종했어요. 그러면 요즘에 자녀들은 다 부려자라서 말을 안 듣느냐? 그것이 아니단 말이에요. 옛날 자녀와 지금 자녀는 교육받는 것서부터 어려서 대우받는 것서부터 틀려요? 안 틀려요? 틀려요. 그런 어린 자녀를 누가 그렇게 키웠어요? 네? 부모가 그렇게 키운 거예요. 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부모님들이 이 시대를 알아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날 자꾸만 고부간의 갈등, 자식 간의 불화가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되어지면 왜 그러냐? 옛날에는 시집살이 하던 시대에는요, 그때에는 어떻게 해요? 벙어리 몇 년?
그리고 귀머거리? 예. 장님? 삼 년을 그렇게 살았다 그래요. 예? 그런데 요즘은 그러, 그렇게 사는 사람 있어요? 없어요? 예? <laughs> 그렇게 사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시집살이 하던 그때 생각하고 자꾸만 고집 피우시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지혜로운 부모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예. 그래서 지혜롭게 아들과 며느리들을 이 시대의 교육에 맞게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 부모님들이 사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 부모님들이 쉬워요? 어려워요? 부모 노릇하기가 더 어려운 시대에 살고 있더라 이거예요. 예? 더더욱 여러분 노년이 되어지면 분별력이 더 왕성해져요? 떨어져요? 분별력이 점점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노년이 되어지면 쉽게 노여워하시고 서운해하시고 고정관념에 헤어나지 못하십니다. 결국엔 고집만 늘어나시고 이해력이 없어져요. 그래서 나이를 드시면 점점 우리 여기 있는 아이들과 똑같아져요? 똑같아지잖아요? 똑같아지시잖아요. 사탕 좋아하고 티비 좋아하시고. 예? 어떤 권사님이 아들과 딸이 미국에 살고 있는데 아들과 딸을 보러 미국으로 건너가셨대요. 첫 번째 집에 아들 집에 갔을까요? 딸 집에 갔을까요? 예? 예? 아들 집에 먼저 갔대요. 아들 집에 먼저 갔는데 이제 며느리가 어떻게 했을까요? 맛있는 저녁 식사를 차린다고 어머니에게 밥상을 차려놓고 어머니하고 같이 어떻게 해요? 같이 상을 맞대놓고 겸상을 하면서 밥을 먹고 아들은 뭐 할까요? 아기들 젖 먹이고 있더래요. 예? 이 권사님이 어떻게 했을까요? 눈에서 불이 나오는데 참아야 돼, 안 참아야 돼? 모처럼 아들이 아들 보러 미국에 비행기 타고 왔는데 아들이 보여주는 걸 보니까 내가 이 녀석 저거 보려고 키웠는가? 눈에서 불이 나는데 꼭꼭 참았어요. 그리고 나서 하나님 앞에 잠자는데 도저히 잠이 안 와서 이렇게 기도했대요. 하나님, 예수님이 십자가의 고난도 이런 고통이었습니까? 이러면서 부활을 참았대요. 그 다음날 도저히 참을 수가 없어 어디로 집을 갔을까요? 딸네 집을 갔더래요. 딸이 한 상을 차려놓고 딸이 엄마와 함께 어떻게 해요? 겸상을 하면서 밥을 먹고 있는데 사위는 뭐 하고 있을까요? 예? 똑같이 젖을 먹이는데 그 사위가 이쁠까요? 안 이쁠까요? 얼마나 이뻐 보이는지. 예? 하나님한테 그런 기도가 나오더니 하나님, 어제는 고난을 주셨더니 오늘은 저에게 은혜를 주시는군요. 예?
하나님의 은혜로 어제 품었던 모든 화가 풀어지더라 이거예요. 풀어지더라 이거예요. 예? 여러분, 이거는 누구의 편견이에요? 예? 엄마의 편견인 거예요. 예? 아들이나 딸이나 누구에게는 소중한 딸이요, 누구에게는 소중한 아들인 줄 믿습니다. 다 존귀한 존재인 것이죠. 할렐루야. 우리 권사님들은 그런 권사님이 하나도 없는 걸 저는 알고 있어요. 할렐루야. 예. 노인은요, 나이가 드시면 점점 또 하나 특징이 있어요. 말이 많아져요, 적어져요? 예, 나이가 드시면 점점 많아진대요. 특히 남자들이 점점 많아져요, 적어져요? 예? 남자들은 점점 말이 많아진대요. 자, 왜 그러냐? 노화의 현상 가운데 하나가 말이 점점 많아진다라는 거예요. 자, 노인학자가 왜 그런지 이유를 알아봤다고 합니다. 왜 그러냐 그랬더니 그거는 자연의 현상이래요. 왜 자연의 현상이냐? 여러분, 노인이 되어지면 팔다리 사지가 다 힘이 빠져요, 안 빠져요? 힘이 다 빠진데 힘이 어디로 다 모일까요? 입으로 다 모인대요. 예? 사지, 팔다리는 다 힘이 빠지는데 힘이 다 입으로 모아서 말이 어떻게 돼요? 많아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갑자기 남자들이 많이 많아진다? 이거는 뭐예요? 늙어가는 징조예요. 예? 그러니까 우리 어르신들이 잔소리가 많아지고 말이 많아진다고 여러분 실망할 필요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럼 뭐예요? 연세가 드셨다는 이유인 거예요. 자, 이거를 계속 말을 많이 해야 어떻게 되는 거예요? 건강해져야 될지 믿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사랑하는 어르신들이요, 우리가 사랑하는 자녀들 자랑, 또 세상에 나가 교회 자랑, 예수님 자랑하는 입술을 가지셔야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젊은이들이 지혜롭게 아셔야 되는 거예요. 그것이 잔소리를 듣는 것이 아니라 우리 부모님들이 나이가 드셨다, 연세가 드셨다라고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 어떻게 해야 돼요? 이것을 풀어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가만히 있으면 어떻게 해요? 병 들어요? 병 안 들어요? 병 들더라 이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힘이 모은 입술을 가지고 기도하셔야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권사님들 연세가 드실수록 열심히 기도하셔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자랑하셔야 될 줄 믿습니다. 신앙인들이 나이가 들면 들수록 분별력을 잃거나 권위를 잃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나이가 들면 드실수록 더 아름다운 모습이 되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들 가슴에 뭘 달아드렸어요? 저는 솔직히 이거를 달고 싶지 않았습니다.
근데 저에게 이걸 달라 그러시더라고요. 예? 여러분, 이 가슴에 카네이션을 달아. 여러분, 이 우리 어린아이들이 존경의 마음, 오늘 어버이 주일과 온가족 주일을 맞이해서 사랑의 마음으로 여러분들에게 다다른 이 카네이션처럼 아름다운 향기를 내는 우리 아름다운 우리 부모님들이 되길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저는 여러분들, 우리 사랑하는 부모님들이 또 우리 어르신들이 깊이 패여 있는 이 주름살이 인생의 지혜만큼이나 깊어질 때마다 더 아름다운 그리스도의 향기가 발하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그 속에 경륜과 역사가 드러날 줄 믿습니다. 젊은이들에게 힘과 패기가 있지만 거기에서 못지않게 우리 사랑하는 어르신들에게 경험과 경륜과 연륜과 지혜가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꼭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앙드레 지드라는 사람이 이렇게 얘기했어요. 사람은 아름답게 죽는 것도 어려운 일이지만 그보다 더 어려운 것은 아름답게 늙는 것이다. 그만큼이나 우리에게 아름답게 늙는 것은 더 어려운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 노년의 삶을 더 세련되고 경건하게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자녀에게 무슨 유산을 남겨주고 싶으세요? 여러분, 엄청난 재산의 유산을 남겨주고 싶으세요? 대답이 없어요? 예? 여러분, 자녀들에게 이런 유산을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식들에게, 자식들이 보면서 나도 아버지처럼 돼야지? 이러면 여러분, 그 아버지는 성공한 거예요? 성공 안 한 거예요? 성공한 거예요. 나도 아버지처럼 돼야지? 여러분, 딸과 며느리들이 나도 우리 엄마의 신앙의 반쪽이라도 닮았으면 좋겠다, 이런 말을 들었다면 성공하는 인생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에게 그런 신앙의 유산을 남길 수 있는 권위를 여러분들 자녀들에게 넘겨주셔야 할 줄 믿습니다. 오늘 어버이 주일, 온가족 주일을 맞이해서 부모님을 존경하고 공개하고 사랑의 모습으로 오늘 공경할 때 여러분, 오늘 사랑의 은혜 가운데 함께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